11월 23일 안식일, 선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한없이 받을 수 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7장 11절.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를 위해 매일 자아를 부인해야 한다. 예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다. 매 발걸음 하나님을 찾아 신령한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고 어떤 환경에서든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할 수 있도록 빛과 은혜를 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에 담긴 원대하고 심오한 명령을 성취할 필요를 느끼게 될 것이다. 그러면 자아는 시야에서 사라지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게 될 것이며 금은 보석에 비견되는 자비와 자선과 동정과 사랑의 행위가 우리의 기초를 이루어 마지막 때의 불길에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주 예수는 모든 면에서 우리의 능력이시다. 우리는 그분의 성령에 감동되어야 한다. 빛의 통로가 되고자 우리 자신을 그분의 손에 맡길 때 선을 위한 우리의 자원은 결코 고갈되지 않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근원에서부터 끌어쓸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분의 완전함을 힘입어 다함없는 은혜를 얻을 수 있다. 전능한 힘은 산 믿음에서 말미암는 것임을 구원의 대장이신 그분께서 발걸음마다 가르쳐 주실 것이다. 그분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실 뿐 아니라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 감이라고 말씀하신다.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은혜의 보좌를 구할 때 약속을 받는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온 마음으로 그분을 부른다면 그분을 찾게 될 것이다. 리뷰 앤 헤럴드 1894년 10월 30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7장 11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정남웅, 심은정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자녀들 한울, 해나, 한빈, 한별의 신앙과 선교지 적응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